납치 감금돼서 고문받다가 숨진 그 대학생이 있었던 그 사망한 장소가 복호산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가 1000m 이상의 산이래요. 그런데 그 위에 중국 흑사회 조직이 웬치 범죄 단지를 설치해가지고 가둬놓고 온라인 범죄를 시키는 데라는 거예요. 내려올 수 있는 길이 딱 하나밖에 없는데 빠삐용이라도 탈출할 수 없는 곳이라고 그래요. 정명규 캄보디아 한인회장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인이 발견되는 건 3에서 5% 정도밖에 안 되고 대부분 중국인들이다 라고 하면서 중국인들에 대한 문제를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캄보디아에서도요, 중국인들 체포한 소식들을 계속 지금 속보로 계속 지금 내보내고 있는 상황. 그런데 중국 대사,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가 어제 뭐라 그랬는 줄 알아요? 사과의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중국 사람이 지금 죽인 거잖아요. 지금 잡혔고.
네.
그럼 사과 얘기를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데 이런 방구도 없이 일부 세력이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 중국과 중국인을 겨냥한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있다. 일부 언론과 세력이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중국의 한국 선거 개입설 등 정치적 거짓말을 꾸며내며 한국 사회의 반중 감정을 선동하고 있다. 캄보디아 얘기는 이런 방구도 없이 대한민국의 반중 얘기를 왜 하냐고요, 이게.
이재명과 말이 똑같죠. 혐중하지 마라 하는 이재명 고민정의 워딩과 중국 대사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의 워딩이 거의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원래 공산주의자들이 거짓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을 하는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거든요. 다이빙이란 사람도 당연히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전략적으로 우리나라의 대사로 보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분노해야 할 지점은 이재명의 워딩과 너무나도 똑같다라는 거죠.
어허.
중국인 범죄 세력에 의해서 한국의 대학생들이 중국에 대해서 비판하는 집회를 하는 것을 두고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직접 깽판이다 운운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중국에게 고마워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이게 어느 나라 대통령이냐는 얘기가 이래서 나오는 거고요.